칠십구 과 문제가 정녕 무엇인지 인식함으로써 그것이 해결되게 하소서. 문제가 정말로 무엇인지 모른다면 문제는 해결될 수 없다. 문제가 실제로는 이미 해결되었더라도 그렇다는 것을 인식할 수 없기에 너는 여전히 문제를 갖고 있을 것이다. 세상은 바로 이런 상태에 처해 있다. 실제로 유일한 문제인 분리의 문제는 이미 해결되었다. 하지만 그 문제가 인식되지 않기에 그 해답도 인식되지 않는다. 이 세상에 있는 자는 저마다 자신만의 특별한 문제를 가진 듯이 보인다. 하지만 그 문제들은 모두 똑같으며 그것들을 전부 해결하는 유일한 해답을 받아들이려면 그것들을 하나로 인식해야 한다. 어떤 문제를 다른 어떤 문제라고 생각한다면 그 문제가 이미 해결되었음을 알 수 있겠는가? 그에게 답을 쥐어 주더라도 그는 그 답이 적절한 답임을 볼 수 없다. 바로 이것이 내가 지금 처한 상황이다. 너는 답을 가졌지만 여전히 문제가 무엇인지 확신하지 못한다. 수많은 다양한 문제들이 너에게 들이닥치면서 한 문제가 해결되면 다음 문제가 생기고 이어서 그 다음 문제가 생기는 듯하다. 문제는 끝이 없어 보인다. 내가 문제에서 완전히 해방되어 평화로운 시간은 없다. 문제가 많다고 생각하고 싶은 유혹은 곧 분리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남겨두고 싶은 유혹이다. 세상은 너에게 제각기 다른 답을 요구하는 수많은 문제를 제시하는 듯하다. 너는 이렇게 지각함으로써 내가 문제 해결 능력이 부족하고 실패할 수밖에 없다고 여기게 된다.
세상에 있는 듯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다. 그 문제들은 너무도 많은 수준과 다양한 형식을 띠고 그 내용이 너무도 가지각색인 듯하여 너를 불가능한 상황에 맞닥뜨리게 한다. 그것들을 고려하다 보면 낙담하고 우울해질 수밖에 없다. 어떤 문제를 해결했다고 생각하는 순간 다음 문제가 예상치 못하게 튀어 올라온다. 다른 문제들은 해결되지 않은 채 부정의 구름 아래 남아있다가 수시로 출몰하여 너를 괴롭히며 그리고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채 다시 숨겨질 뿐이다. 이 모든 복잡성은 단지 분리의 문제를 인식하지 않음으로써 해결되지 않게 막으려는 필사적인 시도에 불과하다. 문제가 취하는 형식과 상관없이 너의 유일한 문제는 분리임을 인식할 수 있다면 너는 그에 대한 답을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이다. 그런다면 너는 그것이 적절한 답임을 볼 것이기 때문이다. 당면한 모든 문제에서 그 저변의 불변성을 지각함으로써 너는 내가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단을 가졌음을 이해할 것이다. 그리고 너는 문제가 정녕 무엇인지 인식했기에 그 수단을 사용할 것이다. 오늘의 긴 연습을 하는 동안 우리는 문제가 정녕 무엇이고 그에 대한 답은 무엇인지 물을 것이다. 우리는 그것을 이미 안다고 가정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우리에게 있다고 생각하는 그 모든 다양한 문제에서 우리 마음을 자유롭게 풀어주려고 한다. 우리는 우리에게 단 하나의 문제만 있음을 깨달으려고 한다. 그동안 우리는 그것이 무엇인지 인식하지 못했다. 우리는 그 하나의 문제가 무엇인지 묻고 그에 대한 답을 기다릴 것이며 그 답을 받을 것이다. 그런 다음 우리는 그에 대한 해결책을 요청할 것이며 그에 대한 답도 받을 것이다.
오늘 연습은 우리가 문제를 스스로 정의하겠다고 고집부리지 않는 정도만큼 성공할 것이다. 어쩌면 우리의 모든 선입관을 내려놓는데 성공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것이 꼭 필요한 것은 아니다. 필요한 것이라고는 단지 우리의 문제가 무엇인지에 대한 우리의 해석이 진실인지 약간의 의심을 품는 것뿐이다. 우리는 문제를 인식함으로써 그에 대한 답이 이미 주어졌음을 인식하려고 한다. 그럼으로써 문제와 그에 대한 답이 한데 모이며 우리는 평화 속에 머물 수 있다. 오늘의 짧은 연습은 시간이 아닌 필요에 따라 정해질 것이다. 너는 오늘 제각기 다른 답을 요구하는 많은 문제를 보게 될 것이다. 우리는 단지 하나의 문제와 하나의 답이 있음을 인식하려고 노력을 기울일 것이다. 이러한 인식 안에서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 이러한 인식 안에 평화가 있다. 오늘 문제의 형식에 속지 말라. 어려운 일이 일어났다고 느낄 때마다 재빨리 다음과 같이 말하라. 이 문제가 정녕 무엇인지 인식함으로써 그것이 해결되게 하소서. 그런 다음 그 문제가 무엇인지에 대한 모든 판단을 미뤄두려고 노력하라. 가능하다면 잠시 눈을 감고 그 문제가 정녕 무엇인지 물어라. 너의 질문은 받아들여지고 응답받을 것이다.